네, 왼쪽부터 사진입니다. 그리고 우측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
어, 이렇게 법의관과 검사 그리고 한 하나의 사건을 풀어가는데요. 그 현장에서 또 발로 뛰고 또 형사의 역할로서 같이 공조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는 하나의 사건을 맡고 해결해 나가지만 그 안에 사건 속에 정말 많은 배우분들이 나와주세요. 그 배우분들을 또 보는 재미도 있으니까요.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작을 할 수 있는 비결. 어, 일단 <laughs> 글쎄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. 제가 다작을 할 수 있는 <laughs> 비결이 이렇게 좀 열정을 좀, 네, 열정 있게 좀 더 이렇게 쉼없이 하는 것 같고요. 그걸 열심히 한 거가 예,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자, 그리고 정면 촬영하겠습니다.
네, 아, 앞서 했던 작품들이 좀 이제 많이 밝고 이제 흔히 말해 좀 코믹한 요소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 캐릭터라 저한테 되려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 부담이 되지 않느냐, 그 이후에도 어떻게 행보로 갈 것이냐, 전작을 했던 감독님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오히려 그런 걱정 없이 하나의 장점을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번 작품에서는 그거를 하나의 무기로 해서 어, 이런 요소도 보여드릴 수 있고, 그리고 형사로서의 그런 좀 이제 액션이 가미된 좀 이렇게 형사다운 모습도 보여주면서 좀 다양한 모습을 더 보여드릴 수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감독님 하에 더한 자신감을 얻어서 연기를 하고 있고요. 그 전작은 전작으로서의 그냥 하나의 깊이 간직을 하셨으면 좋겠고, 지금은 또 지금 작품으로서 차수호라는 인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어, 팀워크를 먼저 그냥 말씀을 드리면, 현재 여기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박준규 선배나 이제 박희진 선배님 하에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팀워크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정말 그 안에서 저희끼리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의지도 많이 하고요. 또 정재영 선배님이 또 전 처음 뵀는데 무서울 것 같았는데 너무 재밌게 현장을 많이 이끌어 주셔갖고 또 의지하는 것도 있고, 또 유미 누나는 또 같이 전작을 또 하녀들이란 작품을 했기 때문에 또 의지하는 게 있고, 또 학교 선배세요. 그래서 또 의지하는 게 있고, 스테파니 오디션 굉장히 많이 같이 봤어요. 그래서 의지하는 게 있고요. 전 다, 다 봤습니다. 그래서 같이 의지하는 바가 크고요. 네, 저는 여기까지입니다. 네.